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 오늘은 푸들을 데리고 탈감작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탈감작은요, 어떤 싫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어떤 싫어하는 것들이 좋아지게끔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었어요. 공부는 진짜 하기 싫어요. 그런데 엄마가 공부를 하면 돈을 준대요. 와, 어떻게 해요? 돈을 받으려면 공부를 해야 되겠죠. 공부는 진짜 싫은데 돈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될까요? 네, 공부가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걸 활용하여 오늘은 우리 푸들, 이쁘고 잘생기고 멋진 푸들을 데리고 여기 발바닥 위에 있는 발가락을 있는 발톱을 잘라볼게요. 괜찮겠죠? 자, 우리 단풍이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압니다. 이렇게 저를 안 좋아하는 아이도 발톱 깎을 때는 안 물고 얼마만큼 자연스럽게 잘 할 수 있냐 하면, 우리가 아까 공부 얘기했죠? 공부할 때 뭐가 필요해요? 예, 돈이 필요하다고. 이 아이한테 돈은 뭘까요? 맞아요. 간식이에요. 먹는 거. 이 아이들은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자, 그래서 발톱을 할 때 먼저 탈감작을 한다고 했으니 손톱 깎기에 대해서 부덤덤하게 만들어야 돼요. 발톱 깎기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나왔어요. 자, 소리 한번 들려볼까요? 엿장수 가위 소리가 나요. 이야, 이거 아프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걸 견딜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발톱 깎기도 종류가 많아요. 하여 강아지에게 맞는 발톱 깎기를 가지고 하는 게 편해요. 일단은 발톱 깎기하고 친해져야 돼요. 자, 간식을 보여드릴게요. 반응을 합니다. 자, 소리 들리죠? 단풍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방해하면 안 돼요. 좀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제가 일단 먹어볼게요.
맛이 있는데 없어요. 자, 먹어볼까요? 단풍이. 단풍이. 자, 아주 잘 먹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좀 볼게요. 이거 원래 안 하면 안 되는데 발톱 가기를 자를게요. 단풍이. 자, 일단은 제가 먹어볼게요. 일단 내가 먼저 먹어보고 이상할 수도 있잖아. 이거는 뭐지? 아, 이거는요, 고기가 들어있네요. 하나만 먹어, 하나만, 하나만. 많이 먹으면 안 돼. 하나만 먹어, 하나만. 그래, 나 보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니도 먹고, 나도 먹고. 아우, 너무 맛있어. 아, 닭고기가 나왔다. 아, 우리 단풍이 집중하고 있어. 아, 이거는 좀 그런데 먹기가. 먹어볼게요. 이거는 말린 북어 같네요. 아, 그래요. 치킨에서 북어 맛이 나요. 자, 짜잔. 너무 요거 여기 요거 좀 뜯기고, 그렇지. 어이구, 좋다. 먹어봐요. 자, 어때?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세 개를 가지고 우리 단풍이가 뭘 먼저 먹는지를 볼게요. 요 세 개 보입니다. 여기 순서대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갈게요. 단풍이 보이지? 하나, 둘, 셋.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자, 고민하고 있었어요. 중간에 거 먼저 먹었고요. 자, 첫 번째 사료를 할 거예요. 자, 둘 중 하나. 고민하고 있어요. 아, 역시 치킨이구나. 여기에 부대찌개 만들 거예요. 스킨십을 유도하고요. 냄새를 맡으면 간식을 줄 거예요. 그래서 명령을 또 할 거예요. 냄새 맡아.
그렇지. 그러면 간식을 줄 거예요. 요게 일단 되면 이걸 일단 아무 상관없이 터치를 할 거예요. 터치를 하는 동시에 간식을 줄 거예요. 핵심 포인트는 얘가 이거 싫어하잖아요. 지금 싫어하죠? 싫어하는, 아유, 생각보다 많이 싫어하네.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동시다발로 가야 돼요. 동시다발로. 그러면 먹는 거와 싫어하는 거 같이 결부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요. 뭐가 더 유리한지, 먹는 게 더 유리한지, 싫은 걸 피하는 게 유리한지. 싫은 게 나오고 좋은 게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이 아이가 이걸 좋아할 수밖에 없죠. 왜 싫은 게 나오고 먹을 게 나왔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부딪히고 주는 겁니다. 먼저 주고 부딪히면 먼저 줬기 때문에 이거 싫어해요. 그래서 싫은 것을 먼저 나오게 하고 좋은 게 나갑니다. 공부를 해야 돈을 주는 거죠. 자, 한 번 더. 자, 이제 볼까요? 싫어한 거 나가고 간식 주고 만지기 하고 먹어. 옳지 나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관문. 자, 그럼 발톱으로 가야죠. 자, 이제 발로 내려갈 거예요. 자, 이제 쭉 주기 전에 발로 내려가서 발톱을 탁 흔들 때 줄 거예요. 항상 동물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해서 강아지가 최대한 인도적으로 하시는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딱 수학 공식처럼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많은 개들을 만나봐야 돼요. 자, 쭉 타고 가고 발톱을 딱 흔들고 줍니다. 자, 발톱을 잡고 이제는 마주보고 발톱을 싹 가볼게요. 괜찮아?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으니까 아직까지 되세요. 자, 그래서 간식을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잡아. 옳지. 이 아이도 알아요. 발톱을 건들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자, 머리부터 발끝, 아까 분명히 피지요. 여러분 봤어요. 그죠? 불과 몇 분 만에, 1분 만에 피하지 않습니다. 이야, 이건 기적입니다. 그 다음 3단계로 갈게요. 이제는 발톱을 잡고 오늘 다 깎이진 않을 거예요. 발톱을 여러분들 보이면서 발톱을 일단은 자르시면 안 돼요. 힘의 강도, 힘의 강도. 살짝 하나, 둘, 셋. 안 잘랐어요. 저는 줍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참 발톱을 깎는 아이들은 탈감작을 시켜서 바로 자르시면 안 돼요. 소리에 놀랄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는 발톱을 탁 힘줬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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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조금씩 세게. 자, 저 손을 핥았고요. 이거는 이 아이가 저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아우, 나 이뻐. 자, 그러면 이쁘니까 간식 하나 더 줄게요.
자, 손 한번 줘볼까요? 손 할 줄 알아요? 아니, 그 이쪽 손 줘봐. 오우, 손 줄 줄 알아. 손 싫은 아이도 생각 많아요. 왜냐면 발톱을 자르니까 손을 안 주려고 그래. 잘할 수 있지? 아, 잘할 수 있을 거야. 발톱 긁는 소리 들리죠? 우리가 왜 발톱을 깎아야 되냐면요, 강아지는 여기 패드로 살아야 되거든요. 발톱이 길잖아요. 그거는 우리 한국 문화에서, 안방 문화에서는 이 아이가 스케이트장에서 노는 거랑 똑같아요. 무게중심이 안 잡혀요. 그러면 발톱이 길면 발가락도 멀어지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관절이 휘어져요. 앞다리든 뒷다리든 다 휘어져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주위에 휘어진 강아지들 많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첫 번째 단계, 발톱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발톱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많이 줍니다. 어우, 한 입에 다 먹고 싶지. 이걸 가지고 이 아이는 제 손에 있는 걸 알아요. 그리고 이 손에다가 손을 올릴 거예요. 이렇게 먹겠죠. 이때 저는 손을 잡을 거고요. 먹을 때 명령어를 할 거예요. 뭐라고? 기다리라고 얘기하고, 웬만하면 괜찮아, 기다려. 손을 먹을 때, 원래는 이렇게 먹을 때 하나 둘 셋 하지 말고, 원래는 우리끼리 하나 둘 셋. 자, 잘 볼래요? 아, 이거 이쁘다. 빨리 줘야 돼. 빨리. 이게 제일 중요해. 하나, 둘, 셋. 빨리 먹어. 어이구. 어우, 잠깐. 오우, 더러워 또. 자, 준비다. 아, 잘 마셨어요. 사실은 이만큼 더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제 지혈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아지를 처음에 아니면 지금까지 발도 깎다가 어르렁거리고 그런 아이가 있으면 지금처럼 하면 된다. 그래하여 저희들은 강아지를 한 마리 더 준비했어요. 더 작은 아이를 데리고 똑같이 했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이 아이는요, 이름은 라떼예요. 라떼. 자, 물 먹고 싶니? 자, 물을 줄 때도 저는 다리를 만질 거예요. 자, 다리를 만지는 거 피하죠. 근데 얘는 물을 먹고 싶어 할 거예요. 자, 근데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물이다 보니까 다리를 만지는 걸 허용하는 건데 이때 이가 심리적으로 어떻게 해요? 별일이 안 일어났다 생각하면 2단계를 수용 2단계라고 하거든요. 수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 힘을 줘볼게요. 자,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니까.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아, 있다. 발톱을 잘라볼게요. 안 하고. 자, 하나, 둘, 셋. 자, 이 방법도 있어요. 탈감작하는 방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신경을 다른 데로 분산시키는데 보세요. 저는 이 아이에게 훅 불 거예요. 순간적으로 타락하게 돼. 저는 이거 앙을 바를 거예요. 라떼, 라떼. 자, 얘가 바람 보니까 신경이 어디로 가요? 눈으로 가죠. 그러니까 덜 아픈 거예요. 탈감작을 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끝났어요. 전반적으로 탈감작을 시켜서 이 아이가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탈감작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발톱을 어떻게 깎을 것인가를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이 탈감작을 발톱이 사실은 오늘이 굉장히 어려운 수업이었어요. 빗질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 탈감작이 되는 게 여러분들 예를 들어 우리가 악수손을 가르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병원에 갔을 때 진찰할 때 편해요. 그리고 우리가 빵 하잖아요. 빵 옆구리 보이고 딱 엎드린 거 그거 왜예요? 그걸 가르쳐 놓으면요, 엑스레이 찍을 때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아지 중에 배를 안 보이는 아이들이 있으면 저처럼 도리로 하나 둘 셋 하고 눕혀서 얘가 안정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보상을 해주세요. 근데 배를 안 보이는 아이들은 나중에 엑스레이 찍을 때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배를 보이는 게 복종의 의미가 아니라 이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나중에 의사 선생님한테 갔을 때 자연스러워야 되잖아요. 그래야 엑스레이도 잘 찍고 초음파도 잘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쁜 아이들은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하는데 바로 지금처럼 바닥에 한번 얘가 놀라죠. 그래서 가슴에 앉는 거는 괜찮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같이 엎드리면 돼요. <laughs> 엎드렸어요? 안 엎드렸어요? 이 상태에서 유지하고 간식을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게 편하지만 나중에 땅에서도 해요. 그래서 순서가 있는데 강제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 먼저 하늘 보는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점점 땅으로 내려가면 탈감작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강아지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굉장히 쉬운 건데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죠. 혹시 이 아이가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제가 없어도 잘 먹고 잘 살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야이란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탈감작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까지 비디오 이거 보신다고 고생하셨고요. 혹시나 되면 다음 기회에는 다른 수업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오늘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강성호고요. 이 아이는 포메라니안 라떼 라떼 밀크 라떼입니다. 감사합니다.